안녕하십니까, 양평 왕대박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초급매 찍으러 나왔습니다. <laughs> 예전보다 가격이 한 1억 2천 인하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늘 찍을 집은 좀 유심히 봐주세요. 오늘은 그 옥천면 신복리에 나왔습니다. 신복리. 근데 그 신복리도 상당히 넓습니다. 넓은데 오늘 찍을 집의 위치는 우리 그 서종면 그 정베리의 그 접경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서울에서 오실 때 뭐 꼭 우리 옥천면을 지나지 않고 서종 IC나 두물머리 IC를 이용하시면은 시간이 많이 단축되리라 봅니다. 오늘 찍을 집은 초급매지만은 상당히 그 터가 좋아요. 터가 좋고 상당히 여기가 아늑한 동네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진입로는 그냥 2차선이에요. 마을로 들어오는 단지 자체가 2차선입니다. 그리고 거의 평지성이에요. 평지성이다 보니까 뭐 초보자나 뭐 이러신 분들도 상당히 좋으리라 봅니다. 이게 단지 진입로입니다. 여기는 그 전기 같은 게 다 지중화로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주변을 보게 되면 전모산대가 없습니다. 통신이나 전기가 다 지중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변이 깨끗해요. 이 동네가 요런 식으로 나옵니다. 요 위쪽으로도 집이 한 열 몇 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그 신복리 중에서도 여기가 그 포란형이에요. 그러니까 주변이 이렇게 산으로 뺑 돌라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그 아늑한 곳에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은 면쌓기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면쌓기로 딱 돼 있고, 워낙 여기는 진입로가 넓다 보니까 그냥 뭐 차량이 뭐 교행이 안 되거나 뭐 그럴 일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면쌓기도 아주 단단하게 돼 있어요. 아이고야, 이런 식으로 <laughs> 우수관도 넓게. 근데 오늘 참 양평이 간만에 비가 안 오고 하늘이 이렇습니다. 오늘 상당히 맑아요. 맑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주차는 한 4대 정도는 무난합니다. 이제 외부에다가도 이렇게 주차를 2대 댈 수가 있고, 저 안에도 그 주차를 한 2대 정도 돼요. 그리고 이런 데 보면 야, 이 집은 상당히 깔끔하다 그럴까? 그런 게 상당히 특징입니다. 이런 식으로 요 뒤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차도 뭐 이렇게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뭐 나는 뭐 풀이나 뭐 잔디 관리에 자신이 없어 그러신 분들은 상당히 좋으리라 봅니다. 여기는 잔디가 이렇게 넓지가 않아요. 다 이렇게 땅을 다 덮었어. 그래가지고 뭐 풀날 일도 없고 여러 가지로 좋으리라 봅니다. 이게 땅이 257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작지도 않고 넉넉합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텃밭도 이런 식으로 가지는 다 따 드셨네. <laughs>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 주변이 상당히 조용합니다. 여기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모가가 아주야 이런 식으로. 여기가 잔디 폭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풀날 일도 없고 그런 게 이 집의 또 큰 장점이라 봅니다. 요 끝에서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상당히 예쁩니다. 이 집이. 정원이니 뭐니 이런 걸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잔디는 요만큼이에요. 그러니까 아유 나는 그냥 풀 뽑기도 싫고 잔디 관리도 하기 싫어 그러신 분들한테는 아주 좋으리라 봅니다. 아이고 아이 또 꽃이 있네. <laughs> 이렇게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집이 상당히 뭐랄까 포근해요. 집 구조가 이런 식으로. 오늘 찍을 집이 이 집입니다. 이 집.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데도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고 이제 꽃들도 서서히 이제 져 갑니다. 다음 주부터는 춥대요. <laughs> 기온이 뚝 떨어진답니다. 요 끝에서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 동네는 그냥 물소리, 새소리밖에 안 나요. 이런 식으로. 옆엔 이런 식으로 또 돼 있고, 그 뒤도 풀날 일이 없어요. 다 이렇게 다 덮어놨습니다. 덮어놨기 때문에 그냥 뭐, 나는 풀 뽑기 싫어 그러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아요. 이쪽에 그 천이 있어 가지고 물소리가 상당히 크게 나옵니다. 요게 이제 뭐냐면 여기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문이고, 이런 식으로 뒤도 다 이렇게 풀날 일이 없어요. 다 덮어 놓으셔 가지고 상당히 그런 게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그리고 주차도 뭐 한 4대는 무난해요. 그리고 또 차량이 더 왔다. 워낙 폭이 넓어요. 진입로가. 그러다 보니까 옆으로 그냥 쭉 세워놔도 됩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아, 진짜 맑죠? 아, 동네가 상당히 맑아요. 이 동네가. 그리고 여기 그 구조가 그 실주거 할 수 있게끔 잘 해놨어요. 아, 그래서 여기가 그 서종면 그 정베리 그 접경 지역이다 보니까 굳이 옥천면으로 안 오고 서종면으로 오셔도 상당히 무난하리라 봅니다. 오늘 찍을 집이 이 집입니다. 이 집. 그럼 또 안으로 제가 또 들어가기 전에 개략적으로 말씀드리고 안으로 한번 쓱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토지 면적은 257평이에요. 거기에 도로 지분이 54평입니다. 그리고 건평은 54평. 이게 2022년 6월에 준공 났어요. 이게 그리고 또 그 스틸하우스 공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합니다. 그리고 이게 방 2개, 화장실 둘 구조예요. 그러니까 1층에 또 이제 방 하나, 화장실 하나, 2층에 방 하나, 화장실 하나 구조죠. 그리고 여긴 지하수 LPG고 여기는 정화조가 필요 없는 오수 직관구역입니다. 그럼 이 멋있는 집 한번 안으로 한번 쓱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나 가격이 워낙 많이 떨어졌어요. 좀 급합니다. <laughs> 그리고 실주거 하시면서 꼼꼼하게 관리를 하셔가지고 그냥 이사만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유심히 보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다 썬룸도 이렇게 다 꾸며 놓으셔가지고 상당히 그 실주거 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이것도 뭐 문도 이렇게 다 해 놓으셨고, 여기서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아, 나는 뭐 풀 뽑기 싫어 이러신 분들한테는 아주 최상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워낙 조용해요. 이 동네가 그냥 조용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뭐 이쪽이 출입구예요. 아, 이게 현관문 이렇게 있고, 여기도 뭐 비가림 위에 다 돼 있고, 전실이 넓어요, 이 집이. <laughs> 전실이 그냥 넉넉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은 여기 이제 거실하고 주방입니다. 이게 거실입니다. 거실. 아, 거실은 이런 식으로 창도 크게 빼놓으셔가지고, 아, 넉넉하고, 저쪽이 주방, 아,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렇게 보게 되면 뭐 깔끔해요. 집 자체가. 그리고 창이 워낙 크게 빼놓으셔가지고 그 개방감이나 이런 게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1층이 넓다디 해요. 넓다디 해가지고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집이 그냥 뽀송뽀송해요. 뽀송뽀송한 게 큰 장점이라 봅니다. 이게 주방입니다. 상부장, 하부장 뭐 다 돼 있고 이런 식으로. 어라, 이게 책자가 있네? 이거 뭐냐? 여기 스틸하우스 공법이라고 나와 있네. 이런 식으로. <laughs> 이게 도면까지 다 있어요, 이 집이. 그래서 여러 가지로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주인분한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다용도실. 다용도실, 어라, 여기 세탁기, 건조기 다 돼 있고, 여기 이제 뒤로 나갈 수 있는 문이고요. 여기가 또 좋은 게 뭐냐면은 이 썬룸 공간이에요. 이 썬룸 공간이 상당히 이 집이 잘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벌레 안 들어오게끔 또 방충망도 다 해 놓으셔가지고 상당히 그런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 다 문을 열게 되면 확 개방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넓죠? <laughs> 그러니까 실주거 하기에는 상당히 좋으리라 봅니다. 그리고 뭐 주방 사이즈도 뭐 이 정도면 됐죠. 뭐 넉넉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요 끝에서 이제 저기가 거실 이런 식으로. 그냥 손볼 거는 그렇게 뭐 안 보여요. 그냥 이사 오시면 되리라 봅니다. 그리고 1층에는 이제 방 하나, 화장실 하나 구조예요. 이쪽이 그 1층 침실입니다. 이런 식으로 방 사이즈 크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냥 넉넉해요. 공간이. 그냥 방 둘 구조라 방 사이즈가 다 큼지막큼지막합니다. 이런 데 보면 뭐 얼룩지거나 뭐 누수된 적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그 뽀송뽀송하면서 상당히 조용합니다, 이 동네가. 그리고 이쪽이 화장실. 여기도 뭐 수납장 있고, 여기 이제 화장실 두 개가 다 이렇게 커요. <laughs> 야, 큼지막합니다. 건평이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알아, 팬더가 있네. 이런 식으로. 깔끔하죠. 이 집 상당히 관리 상태 좋아요. 깔끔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이 뭐냐면 요거는 이제 계단 밑에 보통 이렇게 창고 두고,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면은 아유, 여기는 곰을 좋아하시나 봐. 이런 식으로.
그냥 딛고 올라가는데 그냥 발바닥이 따뜻하네. <laughs> 그래도 보면 뭐 깔끔하잖아요. 그죠? 그냥 특별하게 할 게 없어요, 이 집이. 그리고 여기는 또 2층은 이런 식으로 미닫이로 이렇게 해놨어요. 아, 미닫이로. 그래서 이런 건 난방 때문에 그래요. 아, 난방 때문에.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은 이렇습니다. 산으로 푹 감싸져 있어 가지고 여기가 포란형이에요. 아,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풍수적으로 좋답니다. 이게 2층 방입니다. 아이구야. <laughs> 이만합니다. 이만해. 아, 2층 방이 상당히 큽니다. 여기 뭐 시스템 에어컨 다 돼 있고 이런 식으로 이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아, 여기는 창도 큼지막하게 뽑아 놓으셔 가지고, 아, 이런 식으로. 이게 2층 방입니다. 2층 방이 이만합니다. 아, 상당히 넓어요. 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여기 이제 드레스룸이 있어요. 여기 이제 드레스룸입니다. 아, 드레스룸도 작지 않고, 아, 큼지막합니다. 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가 2층 화장실. 똑같네. 아, 이런 식으로. 아, 딱 깨끗하다. 깨끗하죠? 아, 욕조도 있고, 이런 식으로. 그냥 뭐 특별하게 할 건 없어 보입니다. 아, 그리고 급매요. 아유, 이 옥천면에 이런 가격대 이런 집이 없으리라 봅니다. 그리고 2층의 하이라이트는 여기입니다. 아, 이 베란다 기가 막히게 뺐어요. 이 집이 이겁니다, 이거. <laughs> 여기 뭐 위에 뭐 비가림 다 해놓으셨고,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수도를 이렇게 뽑아 놓으셨어요. 아, 이런 데가 이제 그 지인들 오셨을 때 여기서 이제 뭐 바베큐도 해 드시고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면 상당히 좋으리라 봅니다. 이게 다 일일이 다 뽑아 놓으셨어. 올라온 김에 정원. 그러니까 아, 나는 풀 뽑기 싫어. 그럼 이런 집을 하시면 돼요. 다 그 잔디가 저기밖에 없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관리하는데도 좋고, 이렇게 보시면 다 덮어놨잖아요. 아, 그러니까 실주하는 데는 상당히 좋으리라 봅니다. 옆도 산이고 앞도 산이고 이쪽 옆도 산이고 오늘 하늘도 좋고 <laughs> 좋네요. 아, 그러면 넓은 거실하고 주방 한번 더 보여드리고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더 보여드리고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사이즈도 좋고 주방 사이즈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냥 건평이 있다 보니까 좀 널따디합니다. 구조 자체가. 그리고 썬룸도 잘 해 놓으셨고 이렇습니다. 그럼 나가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나왔습니다. 아, 집 깔끔하죠? <laughs> 그리고 여기는 뭐 이렇게 특별하게 관리할 게 없어요. 이 집의 큰 장점이 그겁니다. 그냥 뭐 풀 날 일도 거의 없고, 이렇게 보면 많이들 덮어 놓으셔 가지고 상당히 그런 게 이 실주거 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그리고 일단은 가격이에요. 가격이 상당히 떨어졌습니다. 한 1억 2천 이상 떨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매수하시는 분은 상당히 좋으리라 봅니다. 오늘 이 집 상당히 잘 보고 갑니다. 잘 보고 가고요. 이 집의 매매가는 5억 7천입니다. 5억 7천. 이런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이상 양평 왕대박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